장갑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 일단 목표는 지금하고 똑같아요. 근데 다만 제가 원하는 건 여기 장비 회피도 방어도 요 옵션 두 개가 마음에 잘 안 들어서 뭐 생명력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다른 옵션을 좀 붙이고 싶어요. 그래가지고 요거 두 개를 좀 교체하기 위해서 다른 장갑을 좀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전설 옵션도 별로 좋지도 않고. 자, 일단은 첫 번째 작업은 여기에다가 지금 둘 중에 보니까 제가 보기엔 공격속도 증폭, 그 다음 치명도, 치명타 피해 이렇게 세 개 붙이는 거. 뭐 치명타 피해가 아니어도 돼요. 극대화 피해도 좋은데 그렇게 세 개가 딱 붙어 있으면은 좋아요. 그래가지고 일단 접미를 만들어 놓고 접두를 돌려서 물리 피해를 띄워보는 방향으로 가보려고 합니다. 아셔야 되는 게 사실 물리 피해 띄우는 게 쉽지가 않아요. 접두로. 얘가 그 비중이 되게 그 가중치가 되게 낮아가지고 접두를 좀 많이 써야 될 수 있습니다. 이제 그거 감안하고 하는 거니까. 그럼 일단 첫 번째로는 용맹한 고리 건틀릿 하나, 아이템 레벨이 두 개거든요. 하나는 149고 하나는 160인데 요거를 요쪽에다가 전승할 겁니다. 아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전승은 낮은 레벨에서 같은 레벨 혹은 더 높은 레벨로만 가능합니다. 그래서 149에서 160으로 옮길 예정이고, 160으로 옮기는 이유는 160 레벨에서는 고tier가 튀어나올 확률이 더 높기 때문이고, 사실 160은 효율이 낮습니다. 지금 많은 분들이 좀 연구해보니까 아이템 레벨은 156에서 159가 확률도 다 똑같고, 그래서 그리고 나중에 크래프팅 할 때 재료도 많이 들어요. 확률은 똑같은데. 그래서 굳이 160에다 하지 마시고 156에서 159 레벨 사이의 아이템을 구해서 사용을 하세요. 전 이제 귀찮아서 그냥 하는 거고요. 자, 일단 첫 번째로는 공속 증폭이 있는 권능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제 아킬라를 바를 거고요. 또 하나 알려드릴 게 그 전승을 주는 아이템은 퀄리티가 필요가 없어요. 부분 전승을 받는 아이템은 퀄리티가 유지가 되기 때문에, 그래서 받는 아이템은 퀄리티가 필요합니다. 근데 사실 이런 하이브리드 아이템은 퀄리티를 발라봤자 이렇게 큰 의미가 없거든요. 뭐 상승 폭이 이렇게 큰 것도 아니기 때문에 이제 보통 그냥 저는 예의상 한 15 정도 <laughs> 발라서 해주고 있고요. 퀄리티는 의미가 없습니다, 거의. 주는 아이템 뭐 퀄리티 있으나 없으나 의미 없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다가 아킬라를 바르죠. 그럼 이제 접미 옵션으로 공격 속도 증폭이 뜰 겁니다.
이렇게 확장해주고, 일단은 고정 에센스를 활용을 할 건데, 권능 옵션이 이렇게 고정 에센스로 선택이 되는 경우들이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그냥 고정 에센스를 활용하시면 좋은데, 간혹 고정 에센스로 선택 안 되는 권능 옵션들이 있습니다. 그런 건 좀 까다롭죠. 왜냐면 얘로 선택을 못하니까. 그런 경우에는 알리사 에센스가 모든 권능 옵션들을 다 선택해서 부여할 수는 있긴 한데, 사실 이것도 이렇게 수량이 많지 않기 때문에 그거 이제 잘 판단하셔서 만드셔야 될 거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공격 속도 증폭에 치명도에다가 극대화 피해 혹은 치명타 피해 같은 거 띄우면 딱 좋거든요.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이제 공격속도 증폭에 공격 치명도는 떴는데 초당 생명력 재생이 떴죠. 그러면 이제 한번 지워봐요. 혹시 초당 생명력 재생이 지워질 수 있으니까. 그리고 지워졌네요. 여기다 이제 치명타 피해나 극대화 피해 같은 거 붙으면 이제 끝나는 거죠. 번개 저항력. 이렇게 없어졌으면 이제 다시 하고, 어차피 나중에 그 베스페를 바를 거기 때문에 지금 그냥 옵션에 고티어 뜨는 거는 의미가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일단 필요한 옵션들만 띄우는데 집중을 하도록 하죠. 잠깐만, 이러면 된 거예요. 이제 나중에 치명타 피해 띄운 거 티어 높여가지고 물리피해 증폭 같은 걸로 바꾸면 되니까 일단 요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최근에 활용을 많이 하시는 테크닉인데, 요거 부분 회귀를 해가지고 이 옵션을 확정적으로 넘기는 방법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접들 이제 두 개 지우고요. 근데 괜찮게 <laughs> 공격 속도가 떴네요. 아무튼 여기다 이제 전설을 바르죠. 전설을 바르고 거기다가 이제 여기다가는 번영으로 물리피해를 띄울 겁니다. 물리피해 플랫. 그래서 지금 여기 띄운 거에다가 전설을 바르고 이제 부분 회귀를 합니다. 근데 제가 지금 회귀 에센스가 있는지 모르겠네요. 아, 부분 전승석이 없군요. 회귀 에센스는 있는데. 자, 이렇게 되면은 이 지금 4개 옵션 붙어있는 게 확정적으로 넘어가게 돼요. 손실 없이. 왜냐면 부분 전승하게 되면은 그 4개에서 6개 옵션 중에 하나 두 개가 사라질 수 있는데 어차피 4개밖에 없기 때문에 이 옵션들이 사라지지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 전승할 때는 무조건 즐겨찾기를 풀어야 되는데, 혹시라도 작업하다가 중간에 이렇게 그만두게 되면 까먹고서 즐겨찾기를 다시 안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제가 이번 시즌에 그렇게 많이 갈아먹었는데 즐겨찾기는 반드시 하세요. 요거를 이제 레벨 160짜리 요 장갑에다가 전승을 해줍니다. 그리고 이제 회귀 부분 전승이기 때문에 전설 아이템이 희귀 아이템으로 바뀌는 거죠. 전설 옵션이 없어지면서. 그리고 이제 옵션은 4개가 확정으로 그냥 넘어가집니다. 그러면 이제 번영의 용맹한 고리 건틀릿이 되고 이렇게 진행을 하면 되겠죠. 자, 전승하고 나면 무조건 즐겨찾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저는 여기다가 배패작을 합니다. 뭐 지금 12tier가 떠서 좋긴 한데 그냥 이거 날려 먹을 거예요. 그냥 접미만 써먹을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일단 접두 하나 날려 먹고 여기다가 배패를 바르면 뭐 이제 보면은 그 권능 옵션 같은 경우에는 보시다시피 이렇게 6tier도 튀어 나옵니다. 배패를 바르게 되면. 근데 이제 일반 옵션은 8tier부터 이렇게 나오는 걸 확인하실 수 있죠. 그래서 배패를 바르면 <laughs> 자, 이렇게 제가 보기엔 160 아이템이 13tier가 좀 잘 나와요. 지금 제 이 아무튼 160 아이템이 뭔가 있어. 그래서 일단 13이 3개가 나왔군요. 그 다음에 이제 해야 될 건 고급 크래프팅 작업이죠. 그래서 일단 여기다 부여를 하나 하고, 자, 이게 왜 이렇게 하는지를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보면은 고급 크래프팅이 뭐냐면 일단은 크래프팅을 한번 해요. 크래프팅을 한번, 일반 크래프팅을 한번 진행을 합니다. 근데 이제 고급 크래프팅은 이렇게 일반 크래프팅이 된 아이템에 크래프팅 옵션을 한 번 더 부여하는 작업이거든요. 그런데 고급 크래프팅을 할 때는 이 원본 옵션의 티어를 그대로 따라갑니다. 그래서 일반 크래프팅 옵션이 있을 때에 고급 크래프팅이 가능하기 때문에 일단 접두에 하나 아무 일반 크래프팅을 붙여놓고 그 티어의 고급 크래프팅 옵션을 유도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이렇게 발라주면 뭐 이런 식으로 방어도 관통이 붙었는데 그렇게 의미 있는 옵션이 아니죠. 그래서 이제 접두 제거를 통해서 이 옵션을 날려 먹습니다. 자, 그리고 다시 부여를 아무거나 하면 접두가 하나 붙는데 이 상태에서는 일반 크래프팅이 다시 가능해집니다. 원래 고급 크래프팅까지 마치면 소멸의 흔적으로 크래프팅을 없애줘야 돼요. 하지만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 다시 한번 고급 크래프팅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다 이제 이렇게 넣고 다시 한번 고급 크래프팅을 하는 거죠. 적중마다 생명력이 떴는데요. 일단 초반이니까 좀 욕심 좀 내보죠. 아직 재화들이 좀 있으니까 일단 피해 옵션 위주로 좀 쭉 뽑아보는 걸로. 일단 접두를 또 날려먹고. 근데 적중마다 생명력도 저는 의미 있다고 봅니다. 하드코어에서 특히 독화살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자, 다시 한번. 아, 경직 회복 속도는 굉장히 쓸데없는 옵션이죠. <laughs> 공격 속도가 떴는데, 아, 이거는 저는 좀 안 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이건 이제 뭐 경험적인 거지만 물리 플랫에도 공격 속도가 붙는데 얘는 추가로 붙고요. 공격 속도가 공격 치명도를 대체해서 붙이는 거는 좀 value가 떨어지죠. 왜냐면 얘는 플랫도 챙기고 공속도 챙길 수 있는데 공격 치명도는 공속으로 대체돼 버리니까. 그래서 저는 그냥 플랫에다가 공격 속도 붙는 걸 좀 선호하거든요. 일단 날려먹고. 근데 문제는 이제 점점 해마가 소진이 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도 일반 크래프팅으로 320개 계속 소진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고크 노리는 게 해마가 좀 덜 들긴 합니다. 다만 이제 고급 크래프팅 재료가 좀 더 필요하죠. 일반 크래프팅 할 때보다. 원래는 일반 크래프팅 할 때는 해마가 많이 들고 고급 크래프팅, 고급 탄생 흔적이 하나밖에 안 드는 대신에 얘는 이제 해마가 조금 드는 대신 고급 크래프팅, 이 고급 탄생 흔적이 더 많이 필요하다. 일단 출혈 회피율 다시 일반 크래프팅 하고 다시 고크 노려봅니다. 적중마다 보호막도 쓸데가 없죠. 여기가 동선이 좋아요. 왔다 갔다 하기. 저 맨날 크래프팅하면 여기서 하게 되더라고요. 이제 이거 반복하는 겁니다. 이렇게. 와, 잠깐만. 이거는 혹시 모르잖아요. 이거는 13이 떴기 때문에 한번 노려볼게요. 그냥 접두를. 에이, 망한 것 같죠? 아, <laughs> 아쉬워라. 왜냐면 저 13도 되게 안 뜨는 옵션이거든요. 근데 운으로 되게 잘 떴어. 하지만 실패했으니까 원래 하던 대로 진행합니다. 이거는 고크를 한번 더 노려봐도 될 것 같아요. 그냥 유효가 떴으니까. 자, 이 다음에 이제 어떤 게 기다리고 있냐면, 이제 여기다 일반 크래프팅 옵션을 날려버렸기 때문에 이제 다시 한번 고급 크래프팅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고급 크래프팅 한번 더 해서 이제 공격 속도 증폭에서 뭐가 뜨던지 아니면 치명타 피해 뭐가 뜨던지 하는 걸 노리는 건데, 제일 좋은 옵션은 사실 공격 속도 증폭은 남아있고 치명타 피해가 물리 피해 증폭으로 바뀌는 게 베스트일 것 같아요. 일단 그걸 노려서 해야 될 것 같은데 확률이 이렇게 엄청 높진 않네요. 일단 더 해봅니다.
아, 이러면 이제 그렇게 좋지 않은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소멸을 시켜야 됩니다. 이렇게 고급 크래프팅이 된 아이템에는 이제 더 이상 크래프팅이 불가능해요. 그래서 소멸의 흔적을 통해서 두 개의 옵션을 없애고 처음부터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식으로 이렇게 두 개의 고급 크래프팅 옵션을 붙일 수 있다라는 거. 자, 일단 거기까지 설명드리고, 자, 그 다음에 지금 하나 더 설명드릴 게 있는데, 지금 제가 카드를 만들었죠. 지금 연금술 제작대에서 기억의 흔적 카드들을 만들었는데, 이 전설 카드 같은 경우에는 그냥 카오스 레벨 1로 설정해 놓고 강화는 35강으로 해서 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득이 뭐냐? 이 별의 해마 드랍 확률을 엄청나게 많이 높일 수 있어요. 그래서 해마나 탄생의 흔적을 굉장히 많은 양을 한꺼번에 얻을 수 있다. 그리고 그냥 125레벨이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어느 정도 세팅만 하시면 도실 수 있으니까 초반에 또 해마 수급에 그렇게 어렵지 않으실 겁니다. 참고로 이제 저는 풀의 반지까지 좀 껴가지고 아이템 획득 확률을 높여서 도는 편이고요. 그래서 이제 반사가 없는 맵을 골라서 트라이아 들어가가지고 해마를 구해줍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별의 해마가 굉장히 많이 떨어지죠. 자, 이렇게 해마랑 약간의 탄생의 흔적을 수급을 했죠. 그럼 이제 다시 한번 가서 좀 해봅시다. 일단 소멸시켜가지고 두 개의 옵션을 지워줘야 될 것 같아요. 아쉽게도 원하는 대로 안 떴기 때문에. 자, 그러면 이제 접두를 다시 한번 하나 부여해서 크래프팅을 붙여넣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고급 크래프팅. 오! 떴습니다. 자, 이제 본 게임이죠. 자, 접두를 없애고요. 자, 여기서 만약에 공격 속도에 적중마다 생명력이 붙으면 그냥 쓰면 될 것 같고요. 이게 치피로 대체되면 좀 공속이 많이 떨어져서 안 좋을 것 같아요. 아니면은 공격 치명도에다가 물피가 붙거나 뭐 공격 속도로 대체되거나 아니면 공치가 좀 더 높아지는 뭐 그런 것들을 노려봐야 될 것 같거든요. 자, 가봅니다. 아, 최악이네요, 최악. 자, 이러면 이제 다시 처음부터 공치에다 적중도 붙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다른 옵션들보다. 그럼 여기다 치피 물피증만 좀 노려볼까요? 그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
갑니다. 아, 이거는 좀 <laughs> 마지막 소멸의 흔적 사라지고요. 아하, 적중도. 아, 그냥 타협하고 쓸까? 지금 쓰는 장갑보다는 좋은 장갑이 될 것 같아요. 적중도가 그래도 의미가 있는 옵션이라. 근데 사실 제일 맛있는 건 치명타 피해에다가 물리 피해 증폭 붙이는 건데, 지금 제가 보기에는 지금 재화가 많이 없어서 일단 여기서 타협하고 접두작을 좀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접두작은 뭐 그냥 일반적인 접두 인챈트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물피, 공속, 뭐 생명력이나 적중도 이렇게 세 개가 딱 붙으면 베스트일 것 같고요. 어차피 접두는 더 이상 크래프팅을 못하기 때문에 쓸 수 있는 옵션이 높은 티어로 딱 세 개가 붙어주는 게 제일 좋아요. 뭐 적중도, 공격속도, 물리피해 이렇게 세 개. 근데 보다시피 얘가 4.54%인데 다른 거보다 조금 낮죠? 절반 정도? 그래서 이제 이거를 접두를 돌려서 얘네 전미는 건들지 않고 크래프팅을 하는 겁니다. 접두 탄생을 이렇게 쓰게 되면 적중도 이제 이런 식으로 뜨겠죠. 자, 잠깐만요. 이걸 날려야 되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적중도 같은 거 붙어주면 될 것 같아요. 아, 냉기 피해 감소인데요? 아, 이거 왠지 날리면은 물리 피해 날아갈 것 같아. 냉기 피해 감소를 날려주세요. 그렇지. 생명력 아니면 적중도 붙으면 됩니다. 아, <laughs> 이것도 필요 없죠? 다시. 그렇지. 자, 다시 한번 갑니다. 그리고 하나 또 코멘트를 드리면, 혹시라도 높은 티어에 의미 없는 옵션이 뜨면 나중에 서펜스 에센스를 활용할 수도 있어요. 이 아래로 전미로 내려서 다른 옵션을 노려볼 수도 있습니다. 그런 활용도 있다는 거. 아, 받는 냉기 피해 감소네요. 이게 또 뜨네. 자, 저거 다시 한번 날려야 되거든요. 좀 어려운 작업인데 이번에 안 날아갈 것 같아가지고. 아, 공격속도 날아갔어요. 이제 이러면 망한 겁니다. 자, 물리피해까지 <laughs> 날아갔죠. 이러면 이제 다시 시작. 이거 13을 서펜스로 내리면 뭐가 있나? 아무것도 없네. <laughs> 아, 적중도 퍼센트밖에 없어요. 카죠? 너무 별로죠. 그럼 점화 회피율 날려야 되는데 그냥 쓰자고요? 점화 회피율 의미 있나? 일단 지금 장갑보다 좋으니까 그냥 씁시다. 이거 말씀하신 것처럼. 자, 그럼 이제 이 정도 타협해서 만들고 이제 수치 바꾸고 아, 이게 6이 좀 비는데 그냥 갈게요. 전설. 지금 제가 쓰고 있는 장갑의 전설은 오한 면역의 경직 회복 속도인데 굉장히 맛이 없죠. 감전 면역도 괜찮은 것 같고, 생명력도 좋고, 피해도 좋고, 적중도도 좋고, 뭐든 좀 쓸만한 거 붙었으면 좋겠네요. 갑니다. 오! 그래도 <laughs> 적중도라도 붙었다. 다행이다. 적중도가 붙었고요. 자, 그 다음에 아까 시청자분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지금 이제 권능 옵션을 노려보려고 하는데, 지금 보시다시피 이거 오한하고 회복 손상 발생이 의미가 없잖아요. 이 중에 나올 수 있는 건데. 그래서 아까 저런 거 말고 전미에 뭐 광역 피해 시 치명도는 괜찮은 것 같고, 출혈 발생력 의미 없고, 기절 발생력 그냥 감전. 다 맛이 없네요. 이 옵션들이. 그나마 정의 피해인가? 그러면 이제 이 서펜스로 점화의 피율을 아래로 내릴 건데, 이 전설 등급으로 올린 상태에서는 권능 에센스를 바르면 옵션이 아무것도 안 변하고 위에 것만 변합니다. 그래서 서펜스를 발랐을 때 그때의 권능 옵션을 노려볼 수 있는 거죠. 혹시라도 뜬다면, 뭐 안 뜰 확률이 높겠지만. 자, 일단 보레아를 바르고 아무것도 다른 옵션들은 변하지 않아요. 그 다음에 서펜스를 보면, 아, 기절 발생력밖에 안 되네? 정예에게 피해가 없어졌어. 아, 이러면은 좀 손해네요. <laughs> 아니, 저 없어지는 옵션도 있구나. 다 붙는 게 아니라. 에이, 괜히 했네. 자, 그냥 내려보겠습니다. 서펜스로 갑니다. 이 의미 있는 옵션이 뭐 저항 그냥 아무거나 붙거나, 뭐 카저도 좋고 적중도 좋고 희귀도 뭐 그냥 붙으면 좋고. 아, 씨, 되게 겁나네. <laughs> 아! 아! 초당만화 재생이네요. 까비. 자, 그럼 이제 이러면은 끝난 건데, 일단 이렇게 쓰다가 나중에 해마 많으면 나중에 이 초당 만화 재생은 또 크래프팅 했을 때 좋은 옵션들이 많아요. 그래서 그때 좀 노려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까지 장갑 하나가 완성이 됐고, 이제 요거를 지금 제 쓰고 있는 거랑 바꾸면 되겠죠. 그 다음에 하나 놓치고 있는 게 이제 보석이 필요하니까, 이번에 이제 보석 시스템도 들어왔으니까 9, 8개. 약간 저만의 요령이 생겼어요. 보면은 한 60%는 그냥 바르고요. 55%까지 떨어지면 다른 데에 발라가지고 60% 만들어서 바르는 거야. 약간 그렇게 하면은 7강, 8강까지 되더라고요. 지금 9, 8강이죠, 8강. 8세공. 그래서 이렇게 발랐고, 그래서 화염의 기운을 박아서 넣습니다. 자, 그럼 이제 새로운 제 장갑. 그 다음에 이제 권능 고유를 바꿔줘야 되죠. 이동은 아닌가? 아, 이건데? 생명력 80 이상 시? 저거구나. 야, 이게 30까지 붙는구나. 몰랐네. 이거 쓰세요, 여러분. <laughs> 그래서 이렇게까지 장갑이 마무리가 됐고, 아직 이게 끝난 게 아니죠. 사실 초당만화 재생을 나중에 크래프팅을 해줘야 될 것 같아서 그건 이제 나중에 좀 구해서 하고, 이걸 이제 바꿔 끼면은 왜 딜이 떨어지지? 아, 이게 조건부라서 그런 것 같아요. 지금 한 410억? 420억 정도 뜨네요. 420억. 새로운 장갑. 아, 훨씬 높죠, 그죠? 아까 420억이었는데 조금 올랐네. 약간의 spec up을 했습니다. <laughs> 아마 160 레벨이면 좀 더 차이가 많이 날 것 같은데? 적중도 차이가 나니까. 빗 맞으면 좀 뜨죠. 160 레벨인데요. 160 레벨 기준으로 제가 적중도가 지금 24,000 정도 되고요. 그래도 98.7이네. 높긴 높다. 330억. 새로운 장갑. 오, 빗맞음이 거의 안 뜨는 것 같아요. 그죠? 그러네. 확실히 좀 적중도 차이가 보이네요. 거의 안 뜨는데? 적중도 걱정은 없다. 아예 안 뜨네. 아무튼 spec up을 좀 했습니다. 자, 여기까지 일단 장갑 제작 영상이었고, 일단 요거 만드는 것 좀 보시면서 참고하셔가지고 여러분이 또 필요한 아이템 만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일단 여기까지 투네이처였습니다.